하루 종일 관계 속에서 마음 쓰느라 애쓰셨습니다. 이 기도로 오늘을 내려놓아 보세요. 지금 이 기도에 집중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저 이 밤 함께 머물러 주세요. 상한 마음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사람들 사이에서 마음 쓰며 살아온 이 시간을 당신께 가만히 내려놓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렸던 순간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를 썼던 순간도, 억지로 웃으며 괜찮은 척했던 그 모든 시간을 이 밤에는 주님 앞에 있는 그대로 내어놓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상처들이 있습니다. 가족 안에서도, 오래 알아온 사람들 사이에서도, 교회 안에서조차 혼자 삼키고 견뎌야 했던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을 주님께서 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주님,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로 지음받았지만 때로는 그 관계가 가장 큰 고통이 되기도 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깊이 상처를 주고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너무나 잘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무심한 말 한마디가 밤새도록 마음에 맴돌기도 하고 이해받지 못한다는 외로움이 가슴 깊은 곳에 응어리져 있기도 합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려 했으나 거절당했던 기억도, 용기 내어 마음을 열었으나 상처만 받았던 경험도 주님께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보고 계셨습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와의 대화 속에서 마음이 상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별뜻 없이 한 말이었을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그것이 깊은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혹은 오래전부터 마음속에 쌓여있던 서운함이 오늘따라 더 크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풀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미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쉽게 내려놓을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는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상한 마음을 친히 고치시겠다고, 그 상처를 싸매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을 우리는 이 밤에 다시 기억합니다. 주님, 이 기도를 드리는 이들 중에는 가족 관계 속에서 깊은 상처를 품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함께 살아온 세월이 길수록 그 안에 쌓인 오해와 서운함도 깊어져서 이제는 어디서부터 풀어야 할지조차 막연하게 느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말하지 못한 섭섭함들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당신의 눈에는 누가 옳고 그른지보다 그저 상처받은 당신의 자녀가 고통 가운데 있다는 것만이 보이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도 관계의 어려움을 겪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 모든 것이 평안하고 화목할 것이라 기대했지만 그 안에서도 오해와 갈등이 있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이이지만 마음 깊은 곳의 상처는 나누지 못한 채 혼자 감당해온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부르십니다. 사람에게서 얻지 못한 위로를, 관계 속에서 채워지지 않은 공허함을 당신께서 친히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고백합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습니다. 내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무심코 던진 말이 누군가에게는 깊은 상처가 되었을 수도 있고, 내가 보이지 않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외면으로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깨달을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용서를 구하고 싶어도 이미 시간이 많이 흘렀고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알 수 없어 그저 마음속에 담아두고만 있습니다. 그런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밤 우리가 주님께 구하는 것은 당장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기적이 아닙니다. 상처를 준 사람을 즉시 용서할 수 있는 능력도 아닙니다. 다만 이 무거운 마음을 주님께 내려놓고 오늘 밤만큼은 그 짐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상한 마음을 고치시는 분이심을 믿으며 그 치유의 과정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관계 속에서 받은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것 같았던 일들도 어느 순간 다시 떠올라 마음이 흔들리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마음이 약한지, 왜 이렇게 쉽게 용서하지 못하는지 자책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연약함조차 이해하십니다. 당신도 이 땅에 오셔서 가장 가까운 제자들에게 배신당하셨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오해받으셨으며, 외로움과 고통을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아픔을 단순히 아시는 것이 아니라 함께 아파하시며 우리 곁에 계십니다. 이 기도를 드리는 이 순간에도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서운함과 원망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주님 앞에 솔직히 내어놓습니다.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아직 완전히 용서하지 못했다는 것을, 여전히 관계 속에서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을 주님께 숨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 고백하며 당신의 은혜가 우리의 연약함보다 크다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관계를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 속에서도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다시 다가갈 수 있는 힘입니다. 그 힘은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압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 우리의 모든 허물을 용서하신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질 때 비로소 우리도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 관계 속에서 힘들었던 순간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위로를 받기도 했고, 작은 관심에 마음이 녹아내리기도 했습니다. 미처 말하지 못했지만 누군가 내 곁에 있어 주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주님께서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상처를 주고받는 관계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고 서로에게 의지하며 함께 살아가도록 지음받은 존재임을 기억합니다.
주님, 이 밤 우리에게 깊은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관계 속에서 받은 상처로 인해 마음이 무겁고 잠을 이루기 어려운 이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친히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용서하지 못한 마음, 원망하는 마음, 서운한 마음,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오늘 밤만큼은 그 무게로부터 자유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일어나면 다시 그 관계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우리이지만 이 밤만큼은 주님의 품 안에서 깊이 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믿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이해하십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외면할 때에도 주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상처를 줄 때에도 주님께서는 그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싸매어 주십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이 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내일 아침 우리가 다시 일어날 때 오늘보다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조금 더 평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당장 모든 관계가 회복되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그 과정을 함께 하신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충분한 위로가 됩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관계들이 치유되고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한 분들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조금 더 기도하고 싶으신 분은 이 기도에 이어서 조용히 마음을 맡기셔도 됩니다.